오늘은 새로 산 고데기로 여신머리 하고 나가야지. 한소희처럼 해야지. 다 됐다. 아니, 머리가 이게 왜 이렇게 됐지? 아, 난 한소희 머리처럼 하고 싶었는데. 아, 뭐야. 아, 시간 없는데. 머리 다시 감을 수도 없고. 그냥 똥머리나 해야겠다. 아, 아, 이건 왜 이렇게 또 상투 튼 거 같냐? 아, 이게 아닌데. 아, 시간 없어. 씨. 그냥 이러고 나가야겠다. 아싸, 택배! 그때 샀던 옷 왔나 보다. 어, 다행이다. 이번 여행 때 이 옷 입을 수 있겠네. 음, 재질 괜찮네. 한번 입어봐야겠다. 어? 뭐야, 씨. 어? 어? 왜 이래? 작은 게 잘못 왔나? 아니, 내가 그새 살이 쪘나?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! 아, 씨. 살 빼고 입지 뭐. 그래, 원래 다이어트 하려고 했으니까. 아, 맞다. 자켓 입어봐야지. 이건 작을 리가 없지. 응? 뭐야 이게? 아씨. 아, 소매를 좀 접으면 괜찮지 않을까? 어, 얘는 화장을 이렇게 진하게 해도 예쁘냐? 나도 한번 해볼까? 유튜브로 찾아봐야겠다. 어, 되게 섹시하다. 음, 뭐 그렇게 어렵지도 않네. 섀도우로 음영을 주고 반대쪽도 눈이 깊어 보이게 이런 식으로. 아이라인은 이렇게. 어, 블랙스완 같아. 에이, 좀 섹시한 것 같아. 섹시한 red lip. Tomboy. 빠바빠바. 아, 좀 안 어울리나? 아, 맞다. 쓰레기 버려야 되는데?
어, 애기 안녕.
으, 엄마, 저 아줌마 무서워.
아, 맞다. 아씨. 어? 어, 자기야, 이 카페 너무 괜찮다. 아, 자기야, 나 이 카페 앞에서 사진 좀 찍어주라.
알겠어, 서봐.
나 다리 길어 보이게 찍어줘. 어, 오늘 인스타 업로드 엄청 해야지. <laughs> 몰라. 아, 웃기지 마. <laughs> 미쳤어. 예쁘게 나왔어?
많이 찍어서 봐봐.
어? 아니, 이게 뭐야. 자기야, 내 다리가 이렇게 짧아? 어, 무슨 이거 삼등신, 그냥 등신이잖아. 아, 진짜. 아니, 내 발끝을 카메라 앵글 끝에 맞추고 핸드폰을 좀 이렇게 기울이고 좀 앉아서 좀 다시 좀 찍어봐. 이렇게. 잘 찍어줘. <laughs> 이번엔 잘 찍었지? 아니, 아니 자기야, 아, 이건 너무 비현실적이잖아. 이게 뭐야? 아, 진짜. 아, 남들은 예쁘게 잘만 찍는데, 아, 나만 이게 뭐야. 아, 나 그냥 셀카나 찍을래. 오, 오늘 사진빨 좀 봤는데? <laughs> 아, 오, 잘 나온다. 인스타에 내 사진으로 도배 좀 해야겠다. 아, 뭐야 이게. 아, 왜 다 이따위로 찍혔냐? 아, 이게 뭐야. 아, 나 그냥 안 찍을래. 자기야, 가자. 오, 예쁘다. 아, 패션템으로 하나 사야겠다. 오, 이런 레원 스타일도 괜찮고 이건 생얼일 때 꾸안꾸 느낌으로 써도 괜찮겠는데? 아씨, 이런 느낌이 아닌데. 아, 딴 거 껴봐야겠다. 아, 난 왜 이렇게 멋이 안 나냐? 아씨, 아, 그냥 안 살래. 아.
하고 약간 다른 법이 몇 가지가 있어서 그것만 알려드릴 거고.
와, 씨, 맛있겠다. 배고픈데 저거나 해 먹어볼까? 레시피도 그렇게 어려울 것 같진 않은데? 음, 먼저 김치. 어, 뭐가 더 싸지? 이게 더 나은가? 이번엔 햄. 아, 이러면 사 먹는 게 더 저렴한 거 아닌가? 그래도 보람은 있을 테니까. 아휴.
아, 아, 언제 해먹지? 아, 씨, 귀찮아 죽겠네. 씨. 도마 어디 갔지? 아, 그냥 대충 해야겠다. 맛만 있으면 되니까. 아, 내 정성이 들어갔으니까 더 맛있겠지? 맛이 왜 이래? 아, 양파를 안 익혔네? 아, 그냥 다음부턴 사 먹어야겠다. 아, 배고파. 엄마! 라면 어딨어? 어? 아이유 머리 잘랐네? 헐, 예쁘다. 아, 은하도 단발로 머리 잘랐네. 오, 어, 예쁘다. 어, 진짜 잘 어울린다. 단발? 아, 또 산뜻하게 봄이고 하니까 스타일 좀 바꿔볼까?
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.
내 머리. 아, 언제 길러? 저 머리 괜찮은데? 음, 지금 이 망한 머리에서 앞머리만 이 처피뱅으로 잘라주면 오히려 좀 더 스타일리시해질 수도 있어. 이렇게. 정도? 아, 좀 애매한데? 그럼 조금만 더 잘라볼까? 씨발.